십일월 진행된 엠비씨 오엔 트롯 챔피언 촬영장에서 무대를 중 가장 빛낸 트로트 스타는 누구일까요? 아이엠비씨 연예는 참여형 모바일 아이돌 앱 셀럽 챔프 트롯 챔피언과 함께 협업해 이색 투표를 진행 중입니다. 십일월 트롯 챔피언 베스트 포토제닉 우승자를 가리는 것. 앞서 시월에는 장민호가 선발되어 혜택을 누린 바 있습니다. 제이 회 포토제닉에 도전할 영광의 후보는 칠십사, 칠십오 회 출연진들 중 녹화 및 무대를 관람한 본지 취재진 및 제작진의 선택으로 추려졌습니다. 김용필부터 마이진, 민수현, 박서진, 오유진, 양지원, 양지은, 정서주, 황민우까지 총 구 인입니다. 이십 일 오전 십 시 시작된 투표 경쟁은 벌써부터 뜨거운 모양새입니다. 박서진은 단숨에 사십이 퍼센트의 득표율을 차지하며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. 탄탄한 거대 팬덤을 지닌 가수이기에 가능한 활약. 하지만 황민우 역시 삼십일 퍼센트의 표율을 가져가며 이 위로 바짝 붙은 상황입니다. 특히 황민우는 최근 신곡 꽃기호를 발매해 다방면 활발하게 활동 중인 상황. 활약도가 높을수록 화력은 강해지기에 박서진과 근소한 차이를 보이며 역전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는 것. 삼 위 마이진 역시 셀럽 챔프 내에서 상당한 위력을 지닌 가수이기에 복병으로 활약할 수 있는 여지가 남은 상황. 삼 파전의 양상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기대가 모입니다. 한편 제이 회 포토제닉 수상자로 선발되면 어느 곳에서도 공개되지 않은 무대 위 비하인드 포토가 기획기사로 제작되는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이와 더불어 트로트 팬들의 성지라고 불리우는 셀럽 챔프 앱의 우승자 관련 홈팝업이 게재됩니다. 아티스트의 위상을 높이고 놓칠 수 없는 순간을 포착한 미공개 포토까지 접할 절호의 기회인 셈. 투표는 셀럽 챔프 애플리케이션 내 투표 섹션 중 아이엠비씨 연예 십일월 트롯 챔피언 베스트 포토제닉 코너에서 참여 가능합니다. 십이월 사일 자정 종료될 예정입니다. 투표에 많이 참여해주시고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